올라가다 보면은
업고 갈게. 무기라고 힘들게 움직여.
올라가다 보면은 그 사이에 책임지라고 또랑이 있거든.
맞아. 그거 업고 가지. 끝까지. 그 이제 들어가는데 끝까지 가야지.
잘 해보려고 해요.
오이 없는 거는 뭐 있는겨?
회장님이
오이 없는 거는
그냥 대구 경북하고 이래가지고 청도하고 이렇게 좀 이제 유대관계를 좀 더 끈끈하게 하려고 가지고 얘기 많이
어디
오이가 40이라지만은
겨울 같은 거 가기 전에 앞에 수그리고 뒤에
자, 경주이씨 청도군 화이팅!
사전에 그 뭐하러 이거 답사 갔는데 잘하시네. 예전에
답사했다 이거. 답사하고 왔다 이거.
참 갔다. <laughs> 네, 네. 이렇다.
잠시 후 60km 고정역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의원님은 신발 그래 올라가시겠어요?
이거 가벼운 운동 아닙니까?
딱 아무리
너무 이쁘게 많다.
아니요, 남자 많다고 남자 꼬시라고.
예, 그래서 성기 다 했었어.
한 번 동안 이러고 계시세요.
이리 온다 이거 스탠바이 기다리고.
벌써 계세요.
그 뭘 그때 왜 우리 할 때 그
예, 그때.
한참 됐어, 여기까지 갔다.
해설사 나오셔가지고 그러지, 그죠?
예. 예, 이재현 해설사님께서 이렇게.
예, 다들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저 학소대 폭포까지 이렇게 간다고 이렇게 말씀하셔서 저도 오늘 사실은 같이 또 꼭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 오늘 제가 오후 한 2시 정도에 영천에서 우리 청년들 또 그 행사들이 있습니다.
예. 오늘 정기 12시부터
그래서 거기 또 가야 돼서 다 동행하지는 못하고 제가 여기 이까지 온 김에 저도 사리암에 한번 가보려고 <laughs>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정부 회장님하고 다들 너무 감사합니다. 다 우리 청도의 일가들하고 더군다나 영천에서도 오고 또 우리 경북의 청장년 회장님들이 다들 같이 참여를 해주시는데 오늘 좋은 산행들 됐습니다. 우리 나라 미래 생각하고 지역 발전을 위해서 이만희 회장 한결같은 마음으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남은 여름 더위 잘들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경주이씨 하면 화이팅 한번 합시다. 경주이씨!
어우, 잘 나오네.
한번 찍어주소.
메아리가 막 울리네.
아까 연습을 해놔 확실히 낫다.
대회를 많이 참석해 주셨고, 특히 이번에는 의미가 있는 게 청도군 경주시 청장년회 처음 우리가 단합대 행사입니다. 그래서 특히 산행을 하게 된 배경은 이재윤 문화해설사님께서 우리 현지 계실 적에 많은 준비하는 끝에 이 전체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 배려로 오늘 이 어려운 시간을 또 마련한 데서 큰 박수 한번 보내줍시다. 예. 예. 여기 또 마이크 들은 김에 골프 우리 또 했는 우리 대구의 항무국장님 앞에 잠깐 인사 한번 하겠답니다.
상문국장.
예.
예, 대구 경북 청장년회 사무국장 맡고 있는 이상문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이 대구하고 경북하고 합동을 해서 골프회를 만들었어요. 작년에 창립총회를 열었는데 매월 넷째 주 금요일에 거의 한 10팀 정도씩은 거의 계속 오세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활성화가 잘 돼가 있고, 이번에 9월 달에 26일 날 저희들 상용회장 오늘 오셨어요. 회장배를 처음으로 이제 엽니다. 그래서 그때는 한 70명 정도 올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활성화 잘 돼 있으니까 골프에 좀 관심을 좀 가지시고 많이 좀 참석을 해 주십사. 그래서 왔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요게 지워졌지만 요래 가는 것 같다. 아이가?
요래 맞아, 요래 가는
요 길이 지워졌어, 그렇지.
여기까지 길이 좋아.
그다음에 우리가 가는 곳은 여기. 요 학수대 폭포 요로 가는. 학수대가 바로
요래 시원하면 이렇게 써도 되고.
생태경관 보존지역은 생태경관 보존지역하고 국립공원하고 헷갈릴 분들이 계세요. 국립공원하고 생태경관 보존 전혀 다릅니다. 운문산 생태경관 보존지역 자체는 조건이 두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첫째, 지형이 아주 빼어나게 아름다워가지고 이걸 보존할 가치가 있든지, 안 그러면 생물의 다양성이 풍부하든지, 그 둘 중에 하나만 해당이 되면은, 야, 이 국가에서 이거 보존해가지고 영원히 이 보존한 가치가 있다고 인정하는 것을 국가에 지정하거든요. 그죠? 운문산 생태경관 보존지역은 첫째, 오늘 들어가 보시면 아시지만은 아주 지형이 설악산 같이 웅장하지는 않아요. 그러나 아기자기한 맛이 있는 곳입니다. 자, 지금 천장에 왔거든요. 그죠? 제가 해설을 하는데, 해설을 해보면은 다 여러분 들어가지고 뒤에 다 구분해 쓰는 거거든요. 그죠? 저기 산에 가면 엄청 많이 나요.
산 올라가서
그렇긴 해.
재산 이라고 뭐 설명이라고.
상무형 고살 좀 해요.
제가 안 되는 거지.
하다가 그런 게 있는데 뒤에 하나 있습니다. 아, 알겠나?
가요.
또,
예, 예.
이거 되나? 부지런하고 구야로 부지런해야 자손이 또 있습니다. 구야로 부지런해야. 밤에 필요하면 아홉 번째가 밤에 부지런해야 구야로 부지런해야 맹 때문에 오리나무를 하고 밤에 그냥 하지 말고. 그리고 두 번째, 이거 옛날 그 콜레 보면 닭 두 마리 갖다 놔. 이것도 많다. 그 와가다로 뱀 허물을 가지고 되잖아. 뱀 허물.
대머물 강사.
뱀 허물. 뱀 껍질
뱀 허물 상살벌. 와, 나 오늘 처음 알았다.
안 할란다.
무릎 나사 본다.
사진 이렇게
무릎 났는데.
저 위에 올라갈 때
아, 그래요? 산에 참만 내기 보통 하는데. 지금 현재는 이거 필요 없어요.
저 위에 가가지고 뭔가 일뿐 하고 가셨더라고 정리는 저 위에서 할 거예요. 오늘 여기서 안 할 겁니다. 여기서 여기 좌측에 보이는 여기가 잠깐만. 물을 막고